반갑습니다. 1-3 강의 저평가 마법공식 시간입니다. 자, 앞 시간에 배운 내용은 주식의 분류 세 가지를 공부했었는데 잘 기억하고 계시나요? 자, 쉽다고 대충 넘어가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꼭 내 것으로 만드시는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저평가주, 두 번째 성장주, 세 번째 차트주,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수업을 했었죠. 우리가 주로 다뤄야 할 주식은 뭐였습니까? 바로 저평가주죠? 저평가주죠. 왜냐하면 주식 초보나 직장인들이 쉽게 접근할 수가 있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저평가를 쉽게 한눈에 찾는 마법 공식 공부와 함께 찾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공식은 매우 쉽습니다. 또 이 공식으로 숙제가 나갈 겁니다. 최소 10개 정도 종목을 찾아서 게시란에 비밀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10개 남겨란다고 진짜 10개만 찾지 마시고 100개도 찾아보시고 200개도 찾아보시기 이제 권유를 드릴게요. 뭐 많이 찾으라고 안 해도 뭐 많이들 찾으시긴 합니다. 재밌다고 하시면서요. 자, 많이 하면 하실수록 눈에 숙련이 돼서 더 빠른 저평가 찾는 기계가 되시겠죠. 자, 숙제 제출을 안 하시면 다음 진도 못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이런 과정을 겪지 않고 진도만 나가게 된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자, 이해를 하지 않고 진도를 나가게 되면 뒤에 뭐가 뭔지 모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 없는 공부는 필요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꼭 이해를 해야 하고 익혀야 하기 때문에 이런 과정은 이제 불가피하다는 거죠. 차근차근 진도에 맞춰서 공부를 해주시고 이해를 꼭 해주세요. 제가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도 뭐 공부가 재밌다는 걸 스스로 느끼게 될 겁니다. 또 혹시나 농땡이 치시는 분이 계실까봐 미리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10분 공부 후 저평가 종목 5초 만에 눈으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연스럽게 마법 공식이 외워지고 스스로 찾으면서 놀라게 되는 체험을 할 겁니다. 자, 주식 초보 10분 만에 혼자 저평가 찾는다. 이제 저평가 찾는 기계가 한번 되어 보시겠습니다. 자, 저평가 지표 공식 말씀드릴게요. 간단하게.